이거 뭐야? 이거 뭐야?
부러져요.
뭐야? 이거 봐. 이거 봐.
타요네, 타요.
타요 아니야, 아빠. 그거 타요 아니지, 예빈아.
응, 폰.
뭐지? 폴리.
폴리야?
응.
아빠 보여줘봐.
보여줘봐. 폴리. 아, 폴리구나.
응.
타요인 줄 알았네.
이 서울 TV가 나와, 아빠.
아, TV 보면 나와?
아, 예. 이거 뭐야? 아까영.
음?
응,
냠냠 맛있어?
진짜. 에, 안 돼.
아빠, 손으로 먹으면 안 되는데.
응.
손에 병균 있잖아.
응.
나쁜 세균?
응.
나쁜 세균.
하나.
세균까지 한 입에? 아웅. 아웅, 맛있어. 천천히 먹어.
천천히.
에헤, 이거 봐.
에이.
뭐야?
뭐야?
네가 뱉었잖아.
토토 넣어야 돼. 너무 많이 넣었어.
그치, 너무 많이 넣었지, 입에.
응.
맞아, 조금씩 넣어야지.
응.
맛있어. 물도.
빨리 이거 물 먹어봐.
물 아빠 먹어?
제가 시원해.
되게 시원해. 알았어, 고마워.
먹어봐.
알았어, 고마워.
되게 시원해.
알았어. 아, 맛있어. 시원해.
아빠, 더 시원 먹으면 안 돼. 애비도 이렇게 먹어지.
예비처럼 먹어야 돼.
먹어봐.
알았어. 주세요. 에이, 얼마 없는데. 아, 고마워.
맛있어? 맛있어. 되게 시원.
엄마도 먹어봐? 알았어.
엄마는 날씬하고 치치내고 진짜 뭐 먼저 치중해.
몸도 튼튼해져?
응.
이거 먹으면?
응. 에, 없네.
없지?
응.
엄마 아빠가 다 먹었네.
엄마 물 줘.
응.
엄마 조금 남았다.
조금 남았어?
나 엄마 넣어줘.
응.
어떡하지? 어떡하지?
원샷! 아, 맛있다.
엄마 이거 난 많이 넣었는데?